안녕하세요. 미인주를 찾아라 장윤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민주입니다. 윤정 씨, 오늘부터 겨울방학에 들어가는 학교가 있더라고요.
네. 네.
윤정 씨는 겨울방학 때 뭐 하셨어요?
저는 약간 공부랑 담을 쌓고 살아서 뭐 먹고 놀고 뭐 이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보여. <laughs> 저는요, 안 그랬지만 윤정 씨 같은 많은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겨울방학 때 PC방 가서 그렇게 게임을 했다고, 만렙도 세웠다고 이런 이야기를 하던데 제가 그래서 여기서 투자 아이디어 딱 얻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랬죠. 네.
오늘의 미인주 바로 NC소프트입니다.
그런데 민주 씨, 떨어지는 칼날은 잡지 않는다.
네?
이런 말 모르세요? 어제 진짜 많이 밀렸잖아요.
맞습니다. 어제 박근혜 대통령 당선자가 모바일 셧다운제를 찬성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면서 어제 게임주, 모바일 게임주 일제히 다 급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이러한 급락은 너무 과도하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게임 중독 예방에 국한된 것이지 게임 산업 자체는 우호적인 편이라는 분석인데요. 이제는요, 이러한 악재성 재료보다는 NC소프트 실적에 눈을 돌려야 할 것 같습니다.
네.
4분기 길드워2 그리고 리니지 실적 효과로 사상 최대 영업이익 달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KDB 대우증권에서도요, NC소프트 4분기 영업이익이 1,000억 원 이상으로 전망하면서 투자 의견 매수, 그리고 목표 주가는 28만 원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4분기 실적 모멘텀이 있는 건 알겠지만 그래도요, 이 NC소프트의 주가 급락이 어제만의 일이 아니었잖아요.
네.
올해 들어서 뭐 차트를 보니까 계속 밀리고 있어요. 이런 게 좀 문제지 않아요?
맞아요. KDB 대우증권에서는요, 이러한 문제점을 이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는 바닥을 지나간다, 이제 바닥이다라고 확인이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부터 우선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올해 초부터 주가는 50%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요, 바로 대주주 지분 매각도 있었고 게임 매출액도 하락을 했고요. 또 모바일 게임에 대한 대응 능력이 부족했다라는 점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현 주가 이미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라는 분석이에요. 2013년에는요, 블레이드 앤 소울 그리고 길드워2가 해외 출시될 계획으로 실적 모멘텀 확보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앞서 이야기가 나왔죠. 4분기 실적이 최대를 기록할 것이라고 하니까 이런 우려감은 이제는 좀 떨쳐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2013년 실적 성장세를 감안할 때 저점 매수 시점으로 판단이 됩니다. 여기에다가요, 현금 그리고 부동산 등 자산 가치가 1조 3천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이 한 3조가 넘거든요.
네.
시가총액 대비해서 바로 이런 자산 가치가 바로 많다. 따라서 유동성 비율이 높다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하방 경직성이 확보가 됐다. 당연히 저점이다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매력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는 윤정 씨 종목은 어떤 매력 가지고 있는 종목인지 궁금해지거든요.
네.
최근에 저는요, 민주 씨, 내수주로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운데 하나인 오늘은 삼성화재를 미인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번에는요, 삼성증권 리포트를 참고를 해봤는데요. 리포트 제목이 동절기에 강한 회사라는 제목이었어요. 이제 본격적인 동절기에 진입을 한 만큼 이쪽 부분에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미인주로 추천을 해봤는데요. 목표 주가는 29만 원, 투자 의견은 매수로 유지했습니다.
어제 시장 보니까 4거래일 만에 반등 나왔는데 아주 강하게 반등 나왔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미인주로 선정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닌가요?
설마 제가 어제 하루 만에 일을 가지고 미인주를 선정을 했겠습니까?
네.
그게 아니고요. 올 10월에요. 신상품을 내놓았다라고 합니다. 이 신상품이 어떤 것이냐라고 봤더니요. 매월 받는 가족 생활보험 22억 원을 출시하면서 보장성 인보험 신계약이 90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30% 이상 늘었습니다. 이것은 2위 회사가 60억 원을 보인 것과 비교를 해보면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인데요. 3분기에는 이러한 수치들이 반영이 되지 않았지만 4분기부터는 신상품으로 인한 판매 효과가 이제 점차 나타날 것이다라는 예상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정 씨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어제 시장 대비해서 크게 올랐단 말이죠.
네, 그렇죠.
이러한 신제품 효과 말고 다른 효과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떤 재료가 있었죠?
바로요. 대선과 관련된 부분들이 있었어요.
아, 네.
이번 18대 대선에서 박근혜 후보가 당선이 되면서 문재인 후보가 내세웠던 이 보험 전략이요. 좀 사실상 좀 무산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강하게 반영이 된 것에 영향을 받았는데요. 이번에 문재인 후보가 공약으로 내세웠던 의료비 상한제에 대한 부담은 완전히 사라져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 의료비 상한제 공약이 실행된다고 한다면 비급여 항목의 급여화를 동반해서 실손보험 수요에 대한 파괴력이 커진다라는 그런 우려감들이 당초부터 나왔다라고 해요.
네.
하지만 박근혜 후보가 당선이 됐으니까 사실상 현재의 건강보험 정책을 고수할 것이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관련 업계들 한숨 돌리고 있고요. 이러한 재료로 어제 좀 큰 폭으로 올랐죠.
윤정 씨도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동절기에 화재주는 조금 더 많이 올라가요.
네. 네.
그 이유가 저희 뭐 눈길에 막 미끄러지고 다치고 이러기 때문에 화재주 보험주들 많이 올라갈 것이라고 하는데 하지만 저평가 구간이란 말이죠. 왜 이렇게 저평가 받고 있죠?
그렇죠. 그 이유가 민주 씨도 아마 알 거예요. 보험 업종에 대해서는요, 규제 이슈가 상당히 많은 발목을 잡았습니다. 여기에 영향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런 리스크도 있긴 하지만 긍정적인 측면들도 하나둘씩 지금 솔솔 나오고 있는데요. 회사의 지속적인 노력으로 주주가치 증대가 가능하고요. 높은 브랜드 파워를 바탕으로 한 독보적인 시장 지배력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회사에 대한 투자 메리트가 높다라고 하면서 리포트에서도 추천을 했습니다.
네, 오늘 윤정 씨가 선정한 미인주는요. 바로 높은 브랜드 파워를 중심으로 날개를 펴는 삼성화재, 그리고 제가 선정한 미인주는 4분기 최대 실적이 예상되고 있는 NC소프트입니다.
네, 오늘 금요일장입니다. 이분의 선택은 어떤 것일까요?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데일리온 김성세 전문가 연결돼 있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두 종목 가운데 미인주는 어떤 종목인가요?
네, 자, 오늘은 그 삼성화재를 좀 메인주로 설정해봤습니다.
네, 삼성화재가 오늘은 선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삼성화재의 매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일단 삼성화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그런 기업이고요. 그리고 계절적인 어떤 수혜, 뭐 그런 내용도 될 수 있겠고, 특히나 이제 최근에 이 선거와 관련해서 계속 종목별로 좀 부각이 되는 것들이 많은 것 같은데, 최근에 좀 우려가 됐던 것이 이제 보험과 관련해서 그 박근혜 후보가 당선이 됨에 따라서 이제 당선이 됐죠. 대통령 당선이 됐고, 이 정책적인 어떤 우려감, 이런 것들이 좀 해소가 될 수 있다는 그 기대 심리가 시장이 좀 반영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기존에 이제 문 후보의 입장에서는 그 의료비 부담 상한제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본인 부담 상한을 연간 100만 원으로 제한한다 뭐 이런 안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좀 해소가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심리적인 문제를 많이 차지를 하는데 주식에서 이런 부분이 해소가 됐다. 이런 것들은 뭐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요즘에 그 뉴스에서도 얼마 전에 나왔던 것 같은데요. 블랙박스 효과가 좀 기대가 됩니다. 이 법인 택시가 이 블랙박스 효과로 인해서 아무래도 이제 블랙박스가 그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있기 때문에 뭐 택시를 뭐 난폭하게 운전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 있고요. 뭐 이에 따라서 이제 교통사고가 감소하면은 당연히 그 보험주들이 좀 이에 따른 혜택을 받을 수 있겠죠. 사고가 덜 나야지만 보험사는 이득이 많이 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또한 이제 기관들이 요즘에 좀 매수를 하고 있는 거, 뭐 이런 여러 가지 정황을 놓고 볼 때, 삼성화재가 엔씨소프트보다는 좀 더 낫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삼성화재를 설정해봤습니다.
네, 정책적인 우려감들이 해소됐다라는 측면 긍정적으로 봐주신 것 같아요. 삼성화재를 선택을 해주셨는데 지금까지 이데일리온 김성세 전문가의 선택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윤정 씨, 어제 대선 이후 정책적인 기대감으로 시장은 또 한 번 출렁거렸습니다.
네.
정말 수혜주 찾기에 바쁜 모습이었는데요. 하지만 수혜주도 좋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실적이겠죠. 이 수혜주 안에서도 실적을 받침되는 옥석 가리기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자, 이러한 종목으로요, 투자 전략 자세하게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미인주를 찾아라.